자, 이번에 새롭게 나온 만남의 뻐꾸기 광장 우체통 강아지가 선물을 주러 왔어요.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 우체통 강아지는 2시간마다 한 번씩 선물을 주고 오는데요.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보상 받기, 이런 식으로 랜덤한 보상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리스탈이죠. 크리스탈로 하겠습니다. 뭐 비스킷도나 빗자과도 이렇게 그 외에 코인이나 이런 것도 준다 하니 얻으시기 바라고요. 크리스탈 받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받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1시간 42분 뒤에 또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. 2시간마다 계속 진행해준다 하니 기다려서 보상 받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볍게 우체통 강아지한테 선물 한번 받아봤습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